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코인대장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요 아발란체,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아발란체가 현재 이렇게 0.14% 자, 강보합권에서 자리를 좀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아발란체, 지금 보시게 되면 최근에 여기에서 또다시 좀 바닥을 잡아가는, 자, 이런 모습들이 최근에 나와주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아발란체 같은 경우도 아시다시피 최근에 뭐 알트코인들이 대규모 상폐당한다라는 이런 이슈와 함께 크게 급락이 나온 적이 있었던 이런 종목입니다. 자, 근데 저는 여기에서 정말 좀 단기적인 추세로 봤을 때는요, 자, 지금 요 구간에서 원래 이렇게 하락 N자 파동이 나왔을 때, 자, 여기서 살짝 지금 올라온 다음에 여기서 더 떨어지느냐 아니면 지금 위쪽으로 올라가느냐, 좀 둘 중에 하나의 좀 방향성을 잡아가고 있는 과정에 있는 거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 저는 이렇게 봐요. 지금 사실 코인 시장에서 이제 추가적으로 또 막 이런 코인들이 하락을 할 만한 이런 악재들은 안 나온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런 악재들이 다 해소가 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에서 사실상 이러한 지금 어깨가 하나 나오고, 자, 머리가 하나 나왔다가 살짝의 반등을 보여주면서 조만간에 눌림목을 한번 더 주긴 하겠지만 결과적으로 역헤드앤숄더가 나오고, 그러면서 이제 바닥을 잡으면서 또다시 상승을 좀 이렇게 노려보려고 하는 이런 움직임이 분명히 좀 나와주게 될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아발란체라는 이 종목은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좀 바닥에 잡혀가고 있는 이런 과정에 확실하게 좀 제대로 대응을 하셔서 여러분들께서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를 진행을 해 보셔야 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는데, 그러면 지금 이 아발란체라는 종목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는지 제가 이번 영상에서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근데 그 전에 당연히 우리가 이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먼저 좀 살펴보고 넘어가야 되겠죠. 지금 현재 여러분들께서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은, 자, 아직까지도 박스권의 흐름을 벗어나지 못하는, 자, 이런 모습과 함께 벌써 이렇게 60K 수준까지, 자, 가격이 떨어져 있는, 자, 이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요 라인에서 박스권을 지금 흐름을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고요. 자, 이러다가는 이전에 있었던 저점 지지라인인 57K 수준까지도 저는 충분히 빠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다만 57K 아래쪽으로 더욱더 빠질 만한 이런 뭐 악재나 이런 지금 시장의 이슈들이 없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여기서 반등이 나오면서 또다시 요 박스권의 상단 라인까지 올라갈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런 자산으로 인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자, 금리나 사이클이나 이런 것들이 확실하게 좀 나와주기 전까지는 제대로 된 상승이 나와주기는 어려울 겁니다. 게다가 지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 정말 전 세계적으로 뿌려져 있는 이 돈들이, 자, 지금 나스닥 쪽으로 굉장히 많이 이동을 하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각 자산시장, 뭐 나스닥이나 비트코인이나 아니면 국내 주식시장이나 뭐 이런 각 자산시장에서 이런 돈의 순환매가 돌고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이제 금리 인하가 어느 정도 시작이 되고요. 게다가 최근에 나스닥 같은 경우는 너무나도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고점에서 이제 슬슬 좀 이렇게 상승이 꺾이고 있는 모습을 봤을 때는, 자, 이런 돈들이 또다시 좀 풀려 나오면서 다른 쪽으로 이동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요. 그걸 저는 이제 비트코인 쪽으로 당연히 움직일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제2의 안전자산으로 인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저는 이제 조만간에 이 비트코인이 또다시 한번 저점을 여기서 다 지지를 하고 또다시 올라가기 시작을 할 때 그 영향으로 인해서 알트코인들도 좀 추가 상승이 나올 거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뭐 그렇다고 해서 엄청나게 큰 상승이 나오진 않을 거다. 그러면 우리는 지금 투자하고 있는 이런 알트코인들 만약에 내가 물려있다 하더라도 어차피 이 박스권의 흐름이 돌파가 되면서 신고가를 만들게 되면은 그대로 급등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우리가 물량을 모아가기만 하면 된다. 금리나 사이클이 나오기 전까지 모아가기만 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럼 여러분들께서 그런 종목들의 물량을 모아가시면서, 자, 중간중간에 내가 10만원 뭐 20만원 이런 소액이 있을 때 내가 내 계좌를 꾸준하게 불려나갈 수 있을 만한, 자, 이러한 매매도 같이 진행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그럴 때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으로 이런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지, 자, 요런 것 좀 말씀을 드리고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여러분들께서도 어느 정도 알고 계시겠지만, 자, 요즘 코인 시장이 계속해서 이렇게 변동성이 커지고 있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간다라는 거는요, 자, 수급의 움직임이 굉장히 빠르게 이동을 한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바로바로 캐치를 해서 미리 종목을 잡아놔야 여러분에게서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근데요, 자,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려면 사실 하루 종일 시장을 좀 쳐다볼 줄 아는 이런 매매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께서 뭐 회사 다니고 하면은 뭐 이런 거 어렵잖아요. 그쵸? 자, 그런데 저는 하루 종일 영상 촬영하고 그러면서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을 하고 있다 보니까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더 도움 얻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아침마다 이렇게 꾸준하게 도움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저에게 또 문자 보내주셔서 제가 아카시 네트워크를 8시 46분에 여러분들께 매수하셔라, 4180원 이하에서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럼 과연 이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좀 살펴보시면, 자, 제가 여러분들께 8시 46분, 자, 요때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린 건데, 자, 4180원 이하에서 매수해라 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이때 저에게 문자 받아가서 매수하신 분들 어떻게 됐다 여러분들 하루 만에 거의 한 10% 정도의 급등이 나와주면서 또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얻어 가셨습니다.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을 제대로 미리미리 파악을 하시면 여러분들께서 단기간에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진행을 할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그러면 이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서도 아, 나도 이렇게 아침마다 세력들의 수급 좀 잘 파악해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7901-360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급등, 자, 급등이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 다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이런 단타 종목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 꾸준하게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진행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여기까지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자, 저는 이런 단타 종목으로 우리가 수익을 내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자, 한 종목에다가 제대로 비중 실어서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대시세 매매도 또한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예전에 미리미리 매수를 하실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을 찾아서 굉장히 크게 수익을 올려드렸던 적이 있어요. 이분은 뭐 수익금이 적어서 굉장히 좀 아쉬운 그런 매매이긴 했지만, 자, 이분이 아니더라도 다른 분들의 수익 인증을 보시게 되면, 자, 170%나 수익이 나오면서 거의 뭐 7천만 원 정도를 벌어가신 분들도 계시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크게 수익이 나오면서 600만 원 정도의 수익을 다 올리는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들 계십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제 채널을 꾸준하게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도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크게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종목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하고, 자, 그래서 제가 찾아온 종목이 바로 요겁니다. 자, 보시면 이제 코로나 시절 때 굉장히 크게 한번 급등이 나왔었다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하락이 나왔죠. 그런 다음에 얼마 전에 강한 거래량이 들어와주면서 앞에는 매물대를 소화를 시켰기 때문에 이 다음에 슈팅이 나왔을 때는 이거 아무리 못해도 여러분들이 몇 퍼센트나 나온다? 300% 정도의 상승 파동이 나올 수 있는 이러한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해놓고 딱 출발하기 전에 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지금부터 이 물량을 매집을 해나가셔야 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는데, 그러면 나도 이 종목이 무엇인지 좀 받아가서 단기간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를 꼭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이거 제 개인적인 전화번호입니다. 010-7901-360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종목 제가 찾아놓은 거 다 문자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크게 슈팅이 나오기 전에 빨리 여러분들 좀 매수를 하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도 크게 수익 먹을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과 이렇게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럼 다시 아발란체로 돌아와서요. 아까 제가 여러분들께 아발란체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바닥에 잡혀가고 있는 과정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원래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 아발란체 같은 경우가 여기서 하락이 나왔다가 횡보가 좀 나와주면서 자, 어느 정도 기간 대칭이 딱 나와주고 나서 자, 이렇게 상승이 나왔었어야 돼요. 근데요, 자, 이렇게 상승이 나왔었어야 되는 거에 하나의 또 조건이 여러분들 뭐다? 바로 금리 인하라는 거죠. 자, 요번에 원래 6월 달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사실 금리 인하에 관련돼 있는 이러한 기대감이 엄청나게 많이 일으켜졌었기 때문에 비트코인도 이제 73K를 막 뚫어 올리기 위해서 최근에 엄청나게 상승이 나왔었어요. 기억을 하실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금리 인하에 관련해서는요, 사실 뭐 경제지표나 이런 것들이 좋게 나와줘야 되는데 경제지표들이 좋게 나와주기는 했으나 결과적으로 파월 의장이 이제 입 밖으로 꺼낸 말은 뭐예요? 자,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해서는요, 신중하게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6월달에 금리 인하가 좀 물 건너가고, 그러면서 이제 알트코인들이 대규모 상폐당한다라는 이런 이슈들까지 나오게 되니까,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에서 이렇게 횡보가 나왔다가 올라갔어야 되는 게, 자, 요런 식으로 그냥 꺾여버리는 이런 모습이 나왔던 거죠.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자, 여기서 원래 박스권이 만들어지면서 어느 정도 횡보가 나오고 그러면서 매물대가 소화가 되는 건데 이 박스권이 하단으로 좀 확장이 된 거다. 그래서 이만큼의 박스권이 형성이 되면서 약간 좀 요런 식의 횡보가 나오는 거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자, 다만 아까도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지만 금리 인하라는 거는요, 뭐 9월이 됐든 뭐 11월이 됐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어쨌든 돼요. 올해 안에는 무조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러면서 이제 금리 인하 사이클에 맞춰서 비트코인의 또다시 가격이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왔을 때 알트코인들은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거다. 자, 게다가 최근에 이제 정말 전 세계의 최고의 자산운용사 펀드가 여러분들 누구야? 블랙록에서 비트코인의 지금 물량을 꾸준하게 모아가고 있는, 자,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을 때는요, 우리가 아발란체 같은 이런 종목들이 최근에 이렇게 하락 많이 내려왔다고 하더라도 겁먹을 게 아니고, 아, 그럼 내가 저점을 잡아놓고 꾸준하게 물량을 더 모아갈 수 있을 만한 이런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되는 거구나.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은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아발란체라는 종목을 그러면 우리가 어느 저점을 잡아놓고 자, 이렇게 물량을 모아 나가야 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가장 중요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고, 제가 이렇게 아발란체라는 종목의 매매 전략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어요. 제가 만들어 놓은 이 매매 전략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자, 그러면 아발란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서 이 저점 어디로 잡아놓고 좀 물량을 모아 가시면 되는 건지 하는, 자, 이러한 저점 매수 타점과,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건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 건지까지 상세하게 적혀져 있는 게 바로 요 전략 자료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아발란체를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전략자료 받아가셔서 여기 적혀져 있는 대로 따라 하시면 정말 여러분들께서 수익 크게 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있게 좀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그러면 나도 이제 아발란체 전략자료 지금 빨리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수익 크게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은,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7901-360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란체, 자, 란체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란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 전략자료 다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아발란체 이런 전략자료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아발란체 전략자료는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